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지나 들렀어요.
아, <laughs> 아니 어떻게 알고 지나가다 들렀다 만난 거예요?
아, 잠깐 여기 도토리묵 먹으러 왔다.
<laughs> 아, 아, 류 안녕. 류 안녕. 여러분들, 우리 부천주의나라교회 우리 사이 좋은 사이. 아, 형제님 한마디 해주세요. 아, 우리 문현 형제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좋은 사이 되려고 왔습니다.
아, 다행시 조,
좋아요.
은,
은혜 입었습니다.
<laughs> 사,
사이좋게 지내요.
이, 와, 우리 사이 사행시 우, 오.
이렇게.
우리 엄마에게 영상 편지.
엄마, 나 등산하고 있어. 전화.
산 정상을 얼마 남기지 않은 상황입니다. 숨은 겁나게 가파르고 산도 가파르고 정말 절로 회개가 나옵니다. 우리 사이 좋은 사이 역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이 순서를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6월에는 북한산 갑니다. 북한산에 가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<laughs> 내년에는 한라산 가서 백두산 한라까지 예수님의 향기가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하세요. 주님 용서해 주세요. 와, 진짜 거야. 사진 찍으려고.
빠이! 2022년 4월 2일 부천 주의나라교회 첫 여성 등반자 기록하신 우리 김민수 자매 소개합니다. 야, 소감 한마디. 소감 한마디.
아, 너무 뿌듯하고 재밌었어요. 다음에 같이 와요. <laughs> 아, 목사님 이렇게 우리 사이 <laughs> 좋은 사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.
나중에는 소희를 꼭 데리고 한번 오겠습니다.
가능하시겠어요?
해봐야죠.
소희에게 한마디.
소희 한마디? 엄마 말 좀 잘 듣자.
<laughs> 올라오면서 무슨 생각했어요?
좀 오랜만에 운동하는 거니까 끝까지 한번 가고 싶다.
우리 부천 주의나라교회와 함께 오니까 더 좋죠?
네, 같이 오니까 좋아요.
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?
그냥 올라오면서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특히 우리 목사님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니까 아, 역시 이 리더는 딱 이래. <laughs>
다른 우리 교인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다른 교인들이요? 네, 다음에는 꼭 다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.
우와.
안녕, 진달래꽃이야. 로야야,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 해. 좋아요 해. 야호 해줘. 야호.